너 미쳤어. 이게 지금 말이 돼.
제발 좀 알아서 해. 내 인생은 내가 결정해.
결정? 그게 결정이야? 내가 선택하는 게 아니라 도망치는 거잖아.
그래, 도망치는 거야. 그래서 뭐? 내가 나한테 뭘 해줄 건데?
뭘 해줄 거냐고? 난 널 위해서 뭐든 할 수 있어. 그런데 넌, 너는 나한테 뭐라도 해본 적 있어?
그게 무슨 소용인데? 내가 뭐라든 결국엔 다 뺏길 텐데.
너 한심해. 그렇게까지 가족이 무서워.
한심해? 내가 내 입장이면 견딜 수 있을 것 같아? 넌 가족한테 버려져 본 적도 없잖아.
그래서 넌 이제 나까지 버릴 거야?
미안해.
미안하다고 끝날 거면 애초에 시작도 하지 말았어야지. 서울의 여름은 아직도 끝나지 않은 것처럼 뜨거웠다. 낮에는 숨이 턱 막힐 정도로 더웠지만 해가 지면 한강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조금은 선선했다. 여름과 가을이 묘하게 뒤섞인 이 시기, 사람들은 마지막 여름밤을 즐기려고 강변을 따라 돗자리를 깔고 앉아 있었다. 한강 근처의 작은 카페, 우리 단골집 유리는 약속 시간보다 조금 늦게 도착했다. 나는 창가 자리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시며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다. 카페 안은 잔잔한 재즈 음악이 흐르고 있었고 창밖으로 보이는 노을이 강물 위로 길게 퍼져 있었다. 유리가 문을 열고 들어오는 순간 그녀의 실루엣이 저녁 햇살에 잠시 비쳤다. 그녀는 여전히 검은색 티셔츠에 청바지, 심플한 운동화를 신고 있었다. 늘 그렇듯 머리는 질끈 묶였고 손목에는 언제나 차고 다니는 검은색 실팔찌가 보였다. 늦었네. 내가 가볍게 웃으며 말하자 유리는 숨을 고르며 자리에 앉았다.
미안. 버스가 늦게 와서.
괜찮아. 주문할까? 우리의 대화는 익숙하고 자연스러웠다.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이런 편안함은 없었다. 솔직히 말하면 불과 반년 전까지만 해도 우리는 이렇게 자주 만나지 않았다. 서로 피하는 것도 아니었지만 굳이 시간을 내서 보려 하지도 않았다. 그러다 어느 날 유리에게서 짧은 메시지가 왔다.
우리 다시 만나볼래?
그 메시지를 보고 나는 한참을 고민했다. 다시 만나볼래? 그건 무슨 의미일까? 우리는 헤어진 것도 아니었고 딱히 싸운 것도 아니었다. 그런데 왜 다시라는 단어를 쓴 걸까? 결국 나는 답장을 보냈다. 좋아. 그 후로 우리는 서서히 다시 가까워졌다. 유리는 예전처럼 말수가 적었지만 가끔씩 미묘한 변화가 느껴졌다.
예전 같았으면 눈도 제대로 마주치지 않았을 텐데 요즘은 내 말을 조용히 듣다가 가끔씩 미소도 지었다. 어떤 날은 먼저 연락을 하기도 했고 카페에서 만날 때마다 내 음료까지 미리 주문해 놓기도 했다. 오늘도 그런 날이었다. 오늘 어디 가고 싶어? 내가 물었다. 유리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천천히 마시며 창밖을 바라보았다. 한강을 따라 반짝이는 불빛들이 그녀의 눈동자에 비쳤다. 그러더니 조용히 입을 열었다. 응. 왜? 유리는 나를 바라보더니 잠시 망설이는 듯했다.
만약 언젠가 내가 너랑 같이 있을 수 없게 된다면 넌 어떻게 할 거야?
그 말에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 갑자기 무슨 말이야?
그냥 궁금해서.
나는 일부러 가벼운 웃음을 지으며 장난스럽게 말했다. 그럼 내가 널 찾아서 다시 데려올 거야. 나 혼자 두고 가는 거 허락 못해. 유리는 아무 말 없이 창밖을 바라봤다. 그녀의 옆모습은 평소처럼 차분했지만 어딘가 멀리 있는 사람처럼 보였다.
그렇다면 다행이네.
그 말이 왜 이렇게 불안하게 들리는 걸까? 유리가 무언가를 감추고 있는 것 같았다. 그날 이후 유리는 예전과 달랐다. 말수가 줄었고 눈을 자주 피했다. 평소에도 조용한 편이긴 했지만 이번엔 뭔가 느낌이 달랐다. 너 요즘 좀 이상해. 내가 장난스럽게 말을 꺼내도 유리는 애써 웃으며 내가? 하고 넘겨버렸다. 그러나 나는 점점 신경이 쓰이기 시작했다. 우리는 자주 가던 카페에서 만났다. 창가 자리에 앉아 커피를 마시며 얘기를 나누던 중 나는 유리가 또 멍하니 창밖을 바라보는 걸 발견했다. 유리야?
응?
왜 그렇게 멍 때려?
어, 그냥.
그냥, 그냥이라고 하기엔 요즘 너무 자주 이러고 있었다. 무슨 고민 있어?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분명 뭔가 있다. 그날도 한강 근처에서 산책을 하고 있었는데 유리의 핸드폰이 울렸다. 그녀는 화면을 보자마자 얼굴이 굳어졌고 급하게 전화를 받더니 몇 마디 주고받고는 갑자기 자리를 떴다.
잠깐만, 나 통화 좀 하고 올게.
누군데?
금방 올게.
나는 그냥 기다렸다. 십 분이 지나고 십오 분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았다. 결국 내가 먼저 그녀를 찾으러 갔다. 근처에 있는 공중전화박스 옆에서 유리는 누군가와 통화를 하고 있었다.
아니, 그러니까. 나중에 얘기하자.
아니야, 지금은 말 못해.
내가 알아서 할게.
그녀의 목소리는 평소와 달리 날카로웠다. 나는 조금 거리를 두고 지켜보다가 일부러 발소리를 냈다. 그제야 유리는 놀란 듯 나를 돌아보았다. 통화 길었네.
어, 미안. 중요한 전화였어.
누군데?
그냥 집에서.
또 집 그렇게만 말하고 유리는 황급히 대화를 돌렸다. 그날 밤 나는 유리에게 전화를 걸었다. 벨이 울렸지만 받지 않았다. 뭐해? 문자를 보냈다. 읽지도 않았다.
십 분이 지나고 이십 분이 지나고 한 시간이 넘었다. 나는 침대에 누워 핸드폰을 들었다 놨다 하며 고민했다. 지금이라도 다시 전화를 해야 하나? 아니면 그냥 기다릴까? 유리는 평소에 연락을 잘 챙기는 편이었다. 아무리 바빠도 늦어도 삼십 분 안에는 답장을 했는데 오늘은 아무 소식이 없었다. 가슴이 묘하게 답답했다. 그냥 단순히 피곤해서 자는 걸까? 아니면 정말 뭔가 문제가 있는 걸까? 불안감이 점점 커져갔다. 그날 밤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다. 연락이 되지 않는 유리를 더 이상 가만히 둘 수 없었다. 서울 홍대 근처 그녀가 사는 오피스텔 앞에 도착했을 때 건물은 조용했다. 시계는 밤 열한 시를 가리키고 있었다. 늦은 시간이었지만 나는 곧장 초인종을 눌렀다. 띵동, 아무 반응이 없었다. 한 번 더 눌렀다. 띵동, 여전히 조용했다. 돌아서려던 순간 문이 천천히 열렸다. 문을 연 유리는 평소와 전혀 다른 모습이었다. 눈 밑은 어두웠고 얼굴은 창백했다. 머리는 헝클어져 있었고 후줄근한 티셔츠 차림이었다. 너 괜찮아?
들어와.
그녀의 목소리는 힘이 없었다. 나는 망설이지 않고 안으로 들어갔다. 문이 닫히자 방 안의 분위기가 확연히 달랐다. 전등 하나만 켜져 있어 어두컴컴했고 창문은 굳게 닫혀 있었다. 그리고 테이블 위 나는 무심코 그곳을 바라보다가 멈춰섰다. 손편지 한 장 구겨진 종이에 눌러 쓴 글씨.
유리야, 넌 가족을 피할 수 있어도 내 인생을 피할 순 없어. 더 이상 일을 어렵게 만들지 마.
순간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 나는 조심스럽게 물었다. 이거 부모님이 보낸 거야? 유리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의 눈빛은 텅 비어 있었다. 너한테 다시 돌아오라고 하는 거야?
응.
왜?
결혼하래.
그 말에 나는 숨이 턱 막혔다. 결혼? 갑자기?
아니, 갑자기 아니야. 원래부터 정해져 있었어.
말도 안 돼. 요즘 시대에 어떻게 그런 걸 강요해.
우리 집은 원래 그래.
유리는 쓴웃음을 지었다. 그럼 뭐, 너한테 선택권은 없어?
없지. 애초에 난 가족한테 사고 같은 존재였거든.
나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아니, 그게 말이 돼? 넌 내 인생을 살아야지. 왜 부모님이 시키는 대로 해야 해?
내가 뭘 알아?
내가 모를 것 같아? 항상 내가 가족 얘기만 나오면 피하려고 했던 거, 눈빛부터 달라졌던 거, 난 다 봤어.
그럼 넌 내가 어떻게 해야 하는데?
싸워야지.
싸워서 뭘 어떻게 해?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야지. 유리는 한숨을 쉬며 머리를 감쌌다.
넌 내 부모님을 몰라. 내가 뭘 하든 결국은 다 돌아가게 돼 있어.
그럼 그냥 포기해.
그게 제일 편한 방법이야.
그 말을 듣는 순간 너무 화가 나서 울컥했다.
유리야, 넌 행복하고 싶지 않아.
행복. 그런 게 내 인생에 있을 거라고 생각해 본 적 없어. 그녀는 힘없이 웃었다. 그 웃음이 너무 아팠다.
그 순간 너무 화가 났다. 아니, 화가 났다기보다는 너무 속상했다. 유리는 늘 강한 척했지만 사실은 누구보다도 상처받기 쉬운 사람이었다. 나는 그녀를 바라보며 말했다. 난 내가 이미 과거를 극복한 줄 알았어. 유리는 손을 꼭 쥐었다. 손등에 힘줄이 드러날 정도로.
지은아, 넌 몰라. 우리 가족은 절대 이런 걸 받아들일 수 없어. 나란 존재 자체가 그들에게는 창피한 일이야.
그렇다고 해서 내 인생을 그들에게 맡길 거야? 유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바닥만 바라볼 뿐이었다. 방 안의 공기가 무거워졌다. 나는 답답한 마음에 한숨을 내쉬며 말했다. 유리야, 내 인생이야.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야 하는 거 아니야?
나 이제 지쳤어. 더 이상 도망치고 싶지 않아.
그 말이 너무 아팠다. 마치 내 심장을 찌르는 것 같았다. 그럼 너 그냥 포기할 거야?
어쩌면 그게 제일 쉬운 방법일지도 몰라.
나는 주먹을 꽉 쥐었다. 그럼 난, 난 뭐가 돼? 유리는 놀란 듯 나를 바라보았다.
너, 내가 나한테 했던 말 기억 안 나? 내가 나 좋아한다고 했던 거.
그런데 이제 와서 날 버리고 떠날 거야? 유리는 눈을 질끈 감았다. 그녀의 어깨가 떨리고 있었다. 나는 그녀가 내 감정을 외면하려 한다는 걸 알 수 있었다. 한 번이라도, 한 번이라도 내 감정을 생각해 본 적 있어? 유리는 고개를 돌렸다.
미안해.
그녀의 목소리는 작았지만 분명히 떨리고 있었다. 그녀를 이렇게 보낼 수는 없었다. 하지만 붙잡을 수도 없었다. 유리가 원하지 않는다면 아무리 내가 옆에 있어도 소용이 없으니까. 나는 그녀를 바라보며 간절한 마음으로 말했다. 너 예전에 한번 용기 냈잖아. 근데 왜 이번엔 못해? 유리는 조용히 웃었다. 하지만 그 웃음에는 기쁨이 없었다.
그때는 결국 모든 걸 잃었으니까.
방 안은 조용했다. 창문 밖으로는 홍대 거리의 네온사인이 어른거렸고 멀리서 버스킹하는 소리가 희미하게 들려왔다. 나는 유리의 손을 꼭 잡았다. 차갑고 떨리고 있었다. 그럼 이번엔 내가 너한테 전부가 될게. 유리는 나를 바라봤다. 그녀의 눈동자는 흔들리고 있었다.
내가 정말, 정말 그렇게까지 할 수 있어?
나는 단 한순간도 망설이지 않았다. 응, 확신해. 이건 내 선택이야. 유리는 아무 말 없이 나를 바라보다가 천천히 눈을 감았다. 그녀의 긴 속눈썹이 희미한 불빛 아래서 떨리고 있었다. 이제 선택은 그녀에게 달려 있었다.
그날 이후 유리는 사라졌다. 전화는 꺼져 있었고 메시지는 읽히지도 않았다. 이전에도 연락이 늦는 날이 있었지만 이번에는 달랐다. 완전히 끊어졌다. 나는 매일 그녀에게 연락했다. 어디야? 괜찮아. 제발 답장 좀 해. 하지만 돌아오는 건 아무것도 없었다. 일주일이 지났다. 이주일이 지났다. 시간이 흐를수록 불안감은 커졌다. 혹시 무슨 일이 생긴 걸까? 아니면 정말 떠나버린 걸까? 그렇게 고민하던 어느 날 더 이상 참을 수 없어서 직접 그녀의 집으로 갔다. 홍대 근처 유리가 살던 오피스텔 앞에 도착했다. 평소 같았으면 근처 카페에서 만나 수다를 떨거나 밤 늦게까지 한강을 걸었겠지. 그런데 오늘은 달랐다. 나는 인터폰을 눌렀다. 띵동, 아무런 반응이 없었다. 한 번 더 눌렀다. 띵동, 조용했다. 혹시 집에 없는 걸까? 아니면 일부러 안 받는 걸까? 그때 바로 옆집에서 어떤 아주머니가 나오더니 나를 힐끗 보며 물었다.
거기 사는 친구 찾아왔어?
네? 혹시 집에 없나요?
몰랐어? 벌써 내려갔는데.
순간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 내려갔다고요? 어디로요?
부모님이 와서 데려갔어. 아마 고향으로 간 것 같던데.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다. 유리가 가족들에게 끌려갔다고? 그럼 이제 다시는 못 보는 거야? 아니, 그럴 리 없어. 나는 믿을 수 없었다. 아니, 믿고 싶지 않았다. 유리는 원해서 간 게 아닐 거야. 그녀가 선택한 길이 아닐 거야. 나는 핸드폰을 꺼내 고향의 위치를 검색했다. 서울에서 멀지 않았다. 이렇게 끝낼 수는 없었다. 나는 결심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유리를 다시 만나러 가야 한다. 서울에서 기차를 타고 두 시간을 넘게 달렸다. 멀리 창밖을 보니 서울과는 완전히 다른 풍경이 펼쳐졌다. 높은 빌딩 대신 낮은 집들과 논밭, 그리고 조용한 마을. 유리가 이곳에서 지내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 이상했다. 이곳이 그녀가 원하는 곳일 리 없었다. 나는 주소를 확인한 뒤 마을 골목길을 따라 걸었다. 시골 특유의 조용한 분위기, 그리고 지나가는 사람들의 낯선 시선, 서울에서는 아무도 신경 쓰지 않던 것들이 이곳에서는 다르게 느껴졌다. 그리고 마침내 유리가 있다는 집 앞에 도착했다. 집은 오래된 한옥 스타일이었다. 대문은 반쯤 열려 있었고 안쪽 마당이 보였다. 나는 조용히 안을 들여다보았다. 그리고 순간 숨이 멎었다. 유리가 이 층 발코니에 서 있었다. 창백한 얼굴, 살이 빠져 뼈가 드러난 듯한 가녀린 팔, 그녀는 멍하니 아래를 내려다보고 있었다. 그 시선이 너무 공허해서 순간 소름이 돋았다. 마치 이곳에 있어도 자신이 없는 것처럼 나는 망설임 없이 문을 밀고 들어갔다. 유리야?
유리는 깜짝 놀라 고개를 돌렸다. 나를 본 순간 그녀의 얼굴이 경악으로 물들었다.
지은, 너 여기 왜 와?
나는 한 걸음 더 다가갔다. 널 데리러 왔어. 유리는 한숨을 쉬며 머리를 감쌌다.
말도 안 돼. 너 미쳤어.
그래, 나 미쳤어. 나는 그녀의 손을 잡았다. 차가웠다. 너무나도 차가웠다. 너 여기서 행복해? 유리는 대답하지 않았다. 그저 떨리는 눈동자로 나를 바라볼 뿐이었다.
지은아, 여기선 안 돼.
왜?
너도 알잖아. 가족이 날 붙잡아 두고 있어.
그럼 그냥 여기 있을 거야?
내가 떠나면 가족이 더 힘들어질 거야.
근데 넌, 넌 안 힘들어. 유리는 고개를 숙였다. 나는 그녀를 놓치고 싶지 않았다. 유리야, 넌 항상 남들 걱정만 하잖아. 근데 넌 정작 내 자신을 위해선 아무것도 안 해. 너한테 중요한 게 뭐야? 가족이야? 아니면 너 자신이야? 유리는 입술을 깨물었다. 그녀의 손이 떨리고 있었다.
난 모르겠어.
그럼 같이 찾아보자. 나는 그녀의 손을 꼭 잡았다. 이번엔 혼자 도망가지 마. 그녀는 나를 바라봤다. 눈물이 흘렀다. 그리고 그녀는 아주 조용히 말했다.
지은아, 나도 내가 필요해.
그 순간 나는 확신했다. 이 손을 절대 놓지 않겠다고.